이번 소개할 인타는 JUKI MO 육팔일육 S인데요. 이게 넓이가 보시면 딱 일 센티미터, 브라우스나 혹은 와이셔츠 이런 정도에 많이 쓰여지는 그런 모델입니다. 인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원단이 빠져나오고도 이렇게 순식간에 인타, 인타 부분에 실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. 소리 좋고요. 뭐 특별히 그 인타록은 더 설명드릴 게 없어요. 차동 관련 요런 정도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실 끼는 부분, 어차피 이 부분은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거라서요. 실 부분, 실 끼는 부분도 특별하게 뭐 어려움 없고요. 중요한 건 내구성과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체인 조시가 얼마만큼 잘 나오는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참고로 다이마루에도 JUKI는 이렇게 예쁘게 잘 박힙니다. 네, 편안하게 나오죠. 네. 조시도 예쁘고요. 음, MO 육팔일육 S 모터는 전자식 서보 모터 설치되어 있고,